이 돈 가지고 새 출발해라. 네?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네 남편도 죽고 없는데 네가 왜 여기서 나랑 같이 살아? 너는 지금부터 새 인생 살아. 민준이가 걸림돌이 되면 민준이 내가 키우마 놓고 가도 된다. 어머님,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저 안 가요. 아니, 못 가요. 감정적으로 그럴 게 아니야. 앞으로 네 인생을 생각해야지. 너 아직 젊은데 남편 없이 평생 살 수 있어? 그럼 네 인생이 너무 불쌍하잖아. 염치 이런 거 따지지 말고 가랄 때 그냥 가. 제 인생의 남자는 민준이 아빠 하나로 충분해요. 그리고 저 여기서 나가면 갈 데도 없어요, 어머님. 저 친정 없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돈 주잖아. 이 돈 네 남편 목숨값이다. 다 네 거야. 이거 가지고 새 출발해. 어머님, 아, 정말 왜 이러세요? 제가 미워서 그러신 거예요? 남편 잡아먹은 팔자 드세년이라 그래서 저 꼴도 보기 싫어 저 내쫓으시는 거예요? 그런 말이 어딨어. 누가 너 때문이래? 나 너 며느리로 들이고 단 한 번도 너 미워한 적 없다. 처음 여기 인사 왔을 때부터 난 네가 마음에 쏙 들었어. 내가 정말 너를 아껴서 하는 말이야. 내 아들 죽은 게 네 잘못이라고 생각한 적 절대 없다. 그러니 그런 오해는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왜 이러세요, 어머님? 네가 친정이 있었으면 네 친정에서 너를 여기 그냥 이렇게 뒀겠니? 어림도 없지. 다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어서 가. 뒤도 돌아보지 말고 가라고. 싫어요. 저 안 가요. 팔자고칠 마음도 없고 그냥 여기서 어머님이랑 민준이랑 살래요. 제발 그렇게 하게 해주세요. 네? 아이고, 왜 이렇게 약지 못해. 보내줄 때 못 이기는 척 가야지. 저 안 가요, 어머님. 그러니까 제발 저 내치지 마세요. 아, 어머님. 일 년 뒤.
어머님, 저 왔어요. 그래, 고단하겠다. 어서 씻고 자라. 민준이 오늘 힘들게 안 했어요? 힘들 게 뭐 있어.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아주 예뻐 죽겠어. 민준이 재롱 덕분에 내가 세상 시름 다 잊고 산다. 지금이 한창 예쁠 때래요. 네가 일하느라 민준이 예쁜 시기 다 놓쳐서 그게 안쓰러워. 어머님이 자주 영상 찍어 보내주시잖아요. 저도 일하다가 그거 보면 힘이 나요. 이 녀석이 보배다. 이 녀석 덕분에 우리가 산다. 그러게요. 왜 엄마가 강한지 이제 알겠어요. 예전 같으면 엄두도 못했을 일을 엄마가 되니까 저절로 하게 되네요. 그래, 자식이 원래 그런 법이다. 힘들지? 안 하던 공장일 하느라. 아니에요. 이제 좀 적응이 돼서 할만해요. 내가 허리라도 좀 성하면 내가 나가서 일하면 좋을 텐데. 아휴, 어머님이 민준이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저한텐 얼마나 큰 힘이 되는데요. 애 보는 게 더 힘들어요. 허리 안 좋으시니까 민준이 너무 많이 업어주지 마시고요. 내 걱정은 말고 네 건강이나 챙겨가며 일해. 알았지? 네. 아참, 이거. 이게 뭐냐? 아까 공장에서 간식으로 나온 크림빵인데 어머님 좋아하셔서 하나 더 챙겨왔어요. 아이고, 정스러운 것. 어디 좋은 남자 만나 사람 듬뿍 받고 살면 좋을 텐데. 아유, 어머님 또 그 소리. 한 번만 더 그런 소리 하면 저 진짜 화낼 거예요. 어서 드세요. 저 씻고 올게요. 석 달 뒤. 민준이가 왜요? 갑자기 못 걷는다고요? 그래. 걷다가 넘어지고 일어나다 넘어지고. 애가 다리에 힘이 하나도 없어 보이고 열도 오르고 계속 울기만 한다. 그래요? 왜 그러지? 병원 데리고 가봐야 할 것 같아. 느낌이 안 좋아. 안 그랬는데 갑자기 저러니 너무 걱정돼. 일주일 뒤. 원인을 딱히 말씀드리기 어렵네요. 일종의 희귀병이에요. 희귀병이요? 네. 근육이 쇠약해지면서 여기저기 신경에 문제가 생기는 병이에요. 마비 증상이 오기도 하고 뇌신경으로 마비가 오면 발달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요. 어, 치료가 어려운 건가요?
네. 지금으로선 명확한 치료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더 심해지지 않도록 돕는 정도죠. 아이고, 아이고, 우리 민준이, 우리 민준이 불쌍해서 어쩌냐. 아직 어리기 때문에 이러다 좋아지기도 하니까 희망을 잃지 말고 지켜보죠. 좋아질 수도 있나요? 기적이 일어나길 기도해 봐야죠. 아마 보호자분이 옆에서 잘 챙겨줘야 할 겁니다. 아직 자기 표현이 서툴고 성장이 다 끝나지 않아서 아이 스스로도 불편한 게 많을 겁니다. 옆에서 잘 챙겨주세요. 네, 우리 민준이 나을 수만 있다면 뭐든 할 거예요. 선생님, 제발 우리 민준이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석 달 뒤. 어머님, 어디 다녀오셨어요? 볼일 있으셨어요? 일자리 좀 알아보러 다니고 있어. 일자리요? 일자리는 왜요? 우리 둘 다 손 놓고 있을 순 없잖아. 병원비도 많이 들고 나가서 나라도 벌어야지. 어머님 허리도 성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일을 하신다고 그러세요? 괜찮아. 할 수 있어. 민준이가 아프니까 완전 엄마 껌딱지네요. 제가 일을 하면 되는데 저를 옴짝달싹 못하게 하니. 원래 그런 법이야. 애가 엄마 정이 그리워 아픈 건가? 내가 잘못 돌봐서 아픈 건가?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 크는 과정일 거예요. 어머님, 우리 민준이 반드시 나을 거예요. 그러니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그 누구의 탓도 아니에요. 모르겠어. 정말 하늘이 너무 원망스러워. 내가 박복해서 그런가 싶고. 우리 아들도 그렇게 허망하게 데리고 가더니 이젠 내 피 같은 손주를 이렇게 아프게 하고. 어머님, 우리 조금만 더 힘내요. 반드시 좋은 날 올 거예요. 네? 어머님이 저의 버팀목이었는데 어머님이 무너지면 저는 어떡하라고요. 그래, 우리 민준이 생각해서라도 할미가 약한 모습 보이면 안 되지. 내가 더 건강해질게. 다신 이런 약한 소리 안 할게. 우리 조금 더 힘내보자. 어머님.
한 달 뒤. 민준이는 좀 어때요? 어, 김 간호사님, 오늘 근무세요? 네. 와, 우리 민준이 좋아하겠다. 민준이 김 간호사님 근무 때만 기다려요. <laughs> 그래요? 자식, 벌써 예쁜 건 알아가지고. <laughs> 그러게요. 이 병원 간호사들 중에 김 간호사님이 제일 예쁘대요. 엄마보다 더 예쁘다는데요? <laughs> 그래요? 이따 사탕 하나 줘야겠네요. 요즘 민준이 할머니는 어디 일하러 다니시나 봐요. 네. 병원비도 많이 들어가고 둘 다 놀고 있을 수만은 없어서 일자리 알아보시러 다니시더니 시청에서 어르신들 일자리 창출위에서 제공하는 일용직 아르바이트 같은 거 하시나 봐요. 편하게 몇 시간 앉아있다 오면 된다고 하나도 안 힘들다고 하시던데. 그래요? 저는 식당에서 일하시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 식당이요? 네. 여기 병원 앞 식당으로 들어가시는 거 몇 번 본 것 같아서. 그래요? 허리도 안 좋은 양반이 식당에서 무슨 일을 한다고. 그 식당이 맛은 있는데 식당 주인이 엄청 고약해서 일하는 사람이 늘 못 버티고 나가나 보더라고요. 갈 때마다 직원들이 바뀌어져 있어요. 매번 사람 구한다고 구인 광고 붙여져 있고. 그래요? 설마 어머님이 진짜 거기서... 아, 아까도 출근하다 보니 들어가시는 것 같던데 제가 민준이 볼 테니까 한번 가보실래요? 그래도 될까요? 어머님 허리도 안 좋은데 식당 일 힘들어서 하면 안 되거든요. 민준이 지금 잠들었으니까 아마 오래 잘 거예요. 부탁 좀 드릴게요. 네, 걱정 마시고 얼른 다녀오세요. 잠시 뒤. 아줌마 미쳤어? 네? 눈깔이 뭐 장식이야? 설거지 똑바로 못하냐고! 여기 고춧가루가 그대로 있잖아! 아이고, 아이고, 깨끗이 닦는다고 닦았는데 그게 왜 안 떨어졌을까요? 아니, 그걸 왜 나한테 물어? 하, 진짜 늙은 할망구를 주방에 들이면 안 되는 거였는데 사정 딱 해서 받아줬더니 일을 이따위로 하고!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그러도록 할게요. 아니, 그리고 아줌마, 지금 설거지하는데 뜨거운 물 써?
기름져 미끌거리는 그릇은 따뜻한 물로 해야 뽀드득 기름때가 잘 지거든요. 아줌마, 미쳤어? 누군 땅 파서 장사해? 가스비는 어디서 거저 나오냐고. 뜨거운 물로 설거지하면 누가 설거지를 못해. 찬물로 뽀드득 깨끗하게 설거지하는 게 기술 아니냐고. 그러려고 내가 내 돈 들여 사람 쓰는 거 아니냐고. 나이 들어 돈 없으면 빠리빠리 하던가. 아니면 방구석에 쳐들어 앉아 나오질 말지. 왜 기어 나와서 남의 영업장 가스비랑 물세 축내고 있는 거야? 죄송합니다. 다시는 뜨거운 물 안 틀게요. 아유, 할망구 맨날 미안하다지. 그 나이 먹도록 돈도 못 벌고 대체 어떻게 살았길래 그 모양 그 꼴로 남의 집 식당 설거지를 하는지 원. 음. 당신 지금 우리 어머님한테 뭐라고 그랬어? 아, 깜짝이야. 누군데 남의 식당 주방에 들어오는 거예요? 어서 나가요. 나 이분 며느리인데요. 당장 어머님께 사과하세요. 뭐? 며느리? 하, 뻔뻔스럽긴. 야, 이 젊은 여자야. 노인네 밖에 나가서 일 시켜먹는 주제에 무슨 사과? 사과는 네가 네 시애미한테 해야지. 당신 사람 사정도 모르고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해? 뭘 몰라? 저 노인네 남의 집 식당에서 설거지하는 거면 딱 견적 나오지. 저 노인네 어디 맞고 사는 거 아니야? 며느리가 때리는 거 아니야? 뭐라고? 당신 나한테도 사과해. 아씨, 오지게 따라다니네. 아니, 가시라고. 대체 어디까지 따라올 건데? 성가시게 굴지 말고 나가세요. 사과해. 얼른 우리 어머님께 사과하라고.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 사과해? 그렇게 아끼는 당신 시어머니를 왜 이 식당에 보내 일을 시켜 이 사다를 만드냐고. 며느리가 돼서 지 시애미 봉양은 못할 망정 돈이나 벌어오게 하고. 썩을 인간. 뭐, 뭐라고? 이 여자가 정말! 아! 당신 지금 당신 내 뺨 때렸어? 하, 이게 진짜 미쳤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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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놔요! 야, 못나. 네가 나를 쳤어. 너 오늘 내 손에 죽어봐. 이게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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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발작 버튼 눌러졌네. 여보, 손님들 다 보고 있잖아. 식당 이미지 생각해서 참아. 이게 뭐야? 여기가 유에프씨 경기장도 아니고. 당신은 내가 뺨을 맞았는데 그런 소리가 나와? 당신은 수십 대 때렸잖아. 아, 경찰에 신고해. 이 여자 폭행죄로 신고하라고. 아, 참. 지금 식당 분위기 보여? 사람들 밥 먹다 다 체하겠어. 우선 참고 이따가, 이따가 조용히 얘기해. 손은 그렇게 쓰는 게 아니라고, 제발. 아, 싫다고. 경찰 부르라고. 어, 애기씨, 애기씨 맞죠? 뭐야, 이 알망구는 또. 지금이 조선시대야? 애기씨는 무슨 애기씨? 어, 아줌마? 아줌마 맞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씨가 맞네. 애기씨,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잠시 뒤. 안 그래도 아줌마 어떻게 사는지 궁금했었어요. 어떻게 여기서, 한국엔 어쩐 일로 오신 거예요? 그때 저희 집 일 그만두고 미국 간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 동생네가 있는 미국에 가서 지금까지 살았죠. 같이 하는 사업이 잘 돼서 돈 버는 재미로 한국은 아예 잊고 살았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드니 한국 생각이 부쩍 나더라고요. 그래서 동생네랑 다 접고 한국으로 왔어요. 온 지 일주일도 안 돼요. 어머, 그렇구나. 아저씨는요? 아저씨 건강은 괜찮으세요? 네. 그때 사장님이 우리 남편 살렸잖아요. 수술비 보조해준 덕분에 수술도 잘 받고, 그리고 공기 좋은 미국에 건너가 살아서 그런지 병이 싹 나았어요. 다행이네요. 애기 씨는요? 애기 씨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사장님은 건강하시죠? 아줌마 그렇게 미국 가고 얼마 안 있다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심장마비로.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 엄마처럼 의지했던 아줌마도 안 계시고 아빠도 돌아가시고. 전 그때 중학생밖에 안 돼서 세상이 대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아빠 재산은 친척들이 다 나눠가지고 저는 돈 한 푼도 못 받고 친척집 전전하다 스무 살에 독립했어요. 아니, 우리 애기씨가 어떻게 그런 가시반 인생을.
그런데 가시밭 인생이 아직 안 끝난 것 같아요. 어, 인사하세요. 이쪽은 우리 시어머니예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우리 며느리가 어릴 적 유복하게 자랐다고 얘긴 들었는데 이렇게 일하는 분까지 있는 집에서 자란 줄은 몰랐네요. 얼마나 반가우세요, 그래. 네, 꿈 같네요. 지난 세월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까 대체 무슨 소란이 있었던 겁니까? 우리 애기 씨가 왜 저 여자한테 맞은 거예요? 아, 어머님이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셨는데 사장이 너무 무례하게 해서 사과하라고 하다가 저도 모르게 손이 나갔는데 그게 분했는지 저를 이렇게 무자비하게 때리네요. 소란 때문에 제가 애기 씨를 알아보긴 했네요. 자세히 안 보고 길에서 지나쳤으면 못 알아볼 뻔했어요. 근데 애기 씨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 거예요? 아직 가시밭길이 끝나지 않았다는 말이 무슨 얘기예요? 그게 잠시 뒤. 아휴, 아이고, 연락을 좀 하고 살걸. 사장님이 그렇게 갑자기 돌아가시고 재산이 다 남의 손에 넘어갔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네, 저도요. 게다가 결혼하고 남편까지 그렇게 되고 아들도 희귀병이고 우리 애기씨가 얼마나 힘들까. 우리 애기씨가 얼마나 기가 막혔을까. 괜찮아요. 저는 괜찮은데 어머님이 이렇게 고생하셔서 그게 좀 속상하네요. 저기 저 여자예요. 저 여자가 나를 때렸다고요. 박현아 씨 되시나요? 폭행죄로 신고가 들어와서. 네? 때린 건 저 여자가 더 많이 때렸는데. 우선 두 분 다 같이 서로 가주시죠. 저랑 먼저 얘기하시죠. 누구? 저 박현아 씨 변호사 됩니다. 뭐, 변호사? 아니, 그새 변호사를 사? 지 시애민 식당 설거지 시키면서 돈이 어디 있어서 변호사를 사? 미친년! 이 식당 주인 폭언 폭행으로 저희 쪽에서도 신고할 겁니다. 안 그래도 이 식당 문제 많아서 조사차 나와 있었는데 잘 됐네요. 경찰서로 다 같이 가시죠. 변호사? 아니, 저를 어떻게 알고 저를 도와주시는 거죠? 아, 제 아들이에요. 아줌마 아들이요? 우선 우리 아들이랑 저만 믿으세요, 애기씨. 이제 가시밭길 다 지나왔어요.
다음 날. 애기씨 어릴 때랑 똑 닮았네요. 어쩜 이리 예쁠까. 똘망똘망 아주 잘생겼어요. 네, 제 보물이에요. 얼른 나아서 마음껏 뛰어놀았으면 좋겠어요. 꼭 그렇게 될 거예요. 암요, 그래야죠. 우리 아들 든든하죠? 네, 엄청 유명한 로펌 변호사던데요. 아드님 훌륭하게 잘 키우셨네요. 애가 어릴 때부터 영특하더니 미국 한국 변호사 자격증 둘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날도 그 식당의 종업원들이 단체로 사장 고소하겠다고 해서 분위기가 어떤지 아들이랑 보러 온 거였어요. 네, 어떻게 그렇게 우연히. 얘기 들어보니 그 사장 완전 악덕 사장이더라고요. 당한 종업원들이 한둘이 아니던데. 네, 그 식당 곧 문 닫게 될 거예요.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갑질을 하고. 애기 씨는 우리 아들만 믿어요. 우리 아들이 다 해결해 줄 거예요. 네, 안 그래도 곧 그 사장이 어머님한테 사과하러 올 거라고 하더라고요. 암, 그래야죠. 잘못을 했으면 사과를 해야죠. 그 연세 드신 분을 아무리 자기 식당 일해주는 사람이라도 그러면 안 되죠. 네. 그날 아줌마를 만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안 그랬으면 정말 저랑 어머님 온팡 당할 뻔했지 뭐예요. 내가 그동안 돈만 버느라 사장님께 은혜를 제대로 못 갚았어요. 앞으로 차근차근 그 은혜 애기 씨한테 갚을게요. 아, 안 그러셔도 돼요. 전 어제 일 해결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민준이 병원비 오늘까지 미리 정산했어요. 앞으로 더 나오는 병원비는 내가 다 낼 테니까 병원비 걱정은 하지 말아요. 네? 아니, 안 그러셔도 되는데. 나 돈 많아요. 돈 쓰러 한국 나온 거예요. 우리 민준이한테 쓰는데 뭐가 아깝겠어요. 그나저나 민준이가 빨리 나았으면 좋겠네요. 뛰어다닐 수 있게 되면 제가 운동화부터 사줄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줌마. 뭘요? 사장님이 우리 남편 목숨 살렸잖아요. 거기에 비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음 날. 죄송합니다. 제가 그동안 폭언하고 부당하게 일시킨 거 다 사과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사람이 그러면 못 써요. 보세요. 그 죄값 다 받잖아요. 네, 반성하고 있어요. 저희랑 합의를 해도 다른 종업원들이 합의 안 해줄 거라던데. 뭐, 할 수 없죠. 식당 문은 닫았어요. 악덕 사장이라고 소문난 마당에 손님들이 올리 만무하고. 아, 제 인생 망했어요. 저, 그럼 됐죠? 사과했으니 합의해주는 겁니다. 저는 이만 바빠서 갈게요. 끝이에요? 아, 그럼 뭘 더 해요? 무릎이라도 꿇을까요? 아닙니다. 가세요. 바쁘신데 가보세요. 어머님, 합의해주지 말걸 그랬나 봐요. 너무 뻔뻔해요. 사과에 진심도 안 느껴지고. 저런 인간한테 뭘 바라겠어. 사람 금방 안 변해. 이제 식당 문도 닫고 벌금도 왕창 물고 감방 들락날락 하다 보면 깨닫게 되겠지. 난 이만한 것도 감사해. 다 그 유모라는 분 덕분이다. 네. 민준이 병원비도 다 내주시고 생활비 걱정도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정말? 네. 진짜 죽을 만큼 힘들었는데 저희 아빠가 쌓은 공덕 덕분에 제가 이렇게 살 수 있는 희망이 생기네요, 어머님. 아휴, 그래, 그래. 우리 며느리 고운 심성이 어디서 나왔나 했더니 돌아가신 사돈이 물려주신 거였더구나. 한 달 뒤. 어머님, 어머님! 우리 민준이가 걸었어요. 우리 민준이 이제 다 나은 것 같아요, 어머님. 아유, 그러게. 고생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 네, 정말 다행입니다. 가끔 아이들 희귀병이 언제 그랬냐는 듯 말끔하게 좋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두 분의 정성스러운 간호 덕분에 민준이가 좋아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럼 이제 민준이 괜찮은 건가요? 네. 정기적으로 검사만 하고 건강하게 잘 키우시면 별 문제 없을 겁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한 달 뒤. 어때요, 아가씨? 어머, 너무 밝고 넓어요. 진짜 이 집에 살아도 되는 거예요? 그럼요. 애기씨 집이에요. 여기서 민준이랑 어머님이랑 오순도순 행복하게 사는 일만 남았어요. 저희 집은 바로 아래층이에요. 자주 얼굴 보면서 지내요. 아이고, 이런 좋은 집을 받아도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건물을 샀어요. 우리 애기씨랑 아래 위층 살려고. 그리고 일 층 커피숍도 애기씨 거예요. 뭐 별로 할 것도 없고 한 번씩 들러 잘 돌아가고 있는지 관리만 하면 된대요. 민준이 키우면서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아줌마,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당연히 받아야 할 걸 받는 거예요. 부담 갖지 마세요. 제가 늘 마음에 빚이 있었는데 이제야 좀 내려놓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애기씨, 가시밭길 다 지나왔으니 이제 꽃길만 걸으세요. 아셨죠? 감사합니다, 아줌마. 잘 살게요. 도움 주신 은혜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저 정말 잘 살게요. 그 후, 네. 그렇게 우연히 어릴 적 저를 키워주셨던 유모를 만나 제 인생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어둡고 긴 터널 다 지나왔으니 이제부터라도 찬란한 태양빛 받으며 눈부시고 행복하게 지내보렵니다.